안녕하십니까. 의료영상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과 이번 시간에는 gradient field 그리고 어, spin echo 이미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주로 어, gradient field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어, 이번 시간에는 spin echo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 이번 시간의 내용을 진행하기에 앞서 지난 시간에 했던 gradient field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예, 요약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큰 그림에서 좀 설명을 다시 드리면요. 우리가 gradient field가 필요한 이유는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것은 어, 우리 원래 NMR 시그널이라는 것을 이제 이해를 했습니다. 결국 NMR 시그널은 어, 우리 몸속에 예를 들면 어, hydrogen nuclei와 같은 어떤 spinning proton들이 랜덤하게 있는데 얘네들의 자기장을 걸어주면 그런 자기장에 반응을 해서 어, 어떤 특성을 띠, 띠게 되고 그것에 의해서 excitation과 relaxation이라는 어, 현상을 통해 우리가 어떤 어, 시그널을 얻을 수 있다. 여기까지 이제 이해했는데요. 여기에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어떤 삼차원적인 이미지를 얻기 위해서는 특정 XYZ 좌표계에서 위치별로 시그널들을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 근데 그 구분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까지 NMR 시그널만 가지고는 안 되고 XYZ 방향으로의 gradient field를 걸어줘서 걔네들로부터 우리가 특정한 위치의 시그널을 분류해낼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까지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XYZ 각각의 gradient field는 어떤 역할을 하느냐? 자, Z축 방향으로의 gradient는 우리가 slice selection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어, X축 방향으로는 frequency encoding, 그리고 Y축 방향으로는 이제 phase encoding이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우선 Z축 방향으로 먼저 살펴보면 어, 특정 슬라이스를 이제 선택한다라는 것인데요. 여기에서 가장 이제 기본적인 원리는 어, 우리 Z축 방향으로 우리가 어떤 비제로 어, static한 field를 걸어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 그 Z축 방향으로 특정한 gradient를 다시 추가로 걸어주면 그러면 어, Z의 위치에 따라서, 그러니까 Z 값에 따라서, 높낮이에 따라서 어, 이 걸리는 gradi magnetic field의 크기가 달라진다.
우리가 magnetic field의 크기는 결국은 뭘 결정하냐면은 그 spinning proton들의 frequency, 회전 운동의 frequency를 결정하게 되죠. 그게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Larmor equation이었습니다. 그래서 frequency는 람다 곱하기 B, 이때 B는 total field의 strength가 되겠죠. 그래서 어 우리가 예를 들면 Z축 방향으로 gradient를 줬다고 치면 이 B는 원래 우리가 가지고 있는 비제로에다가 어, Z축 방향으로의 gradient를 합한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Z축 방향으로 달라지니까 결국 G의 위치에 따라서 frequency가 달라지고 어 그러면 이 spinning proton들이 G의 위치에 따라서 서로 다른 frequency로 지금 회전 운동을 하고 있는 거죠. 그 상태에서 우리가 비원을 걸어줄 때 frequency를 우리가 계산해서 넣어주잖아요. 그 계산해서 넣어주는 frequency를 내가 원하는 어떤 특정한 높이, G의 위치만 시그널을 얻고 싶다 라고 하면 그 위치에 해당하는 frequency를 가지고 이 B를 비원을 만든다. 그런 다음에 비원을 걸어주면 그러면 그 위치에 있는 spinning proton들만 다시 excitation이 되고 에너지를 전달할 수 있으니까요. 그런 다음에 비원을 없애주면 relaxation이 되면서 우리가 그 위치에 있는 어, 시그널들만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특정 G 값에 해당하는 spinning proton에 대해서만 우리가 어, 시그널 얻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slice selection이다. 그래서 요거는 Z 방향으로의 gradient에 해당하고요. 자, X 방향으로는 그럼 G처럼 걸어줘서 우리가 이제 한 슬라이스를 선택했다고 치면 그 한 슬라이스, 그러니까 한 평면이 결정된 거죠. 그 평면이 결정이 되면 그 평면에서 이제 X와 Y 방향으로 다시 위치를 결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때 어, X 방향으로는 frequency encoding이라고 해서 X 방향으로 gradient를 주면 그러면 X 위치에 따라서 static field 플러스 gradient를 한 이 total field의 크기가 달라진다. 근데 그렇게 했을 때 어, 두 개의 서로 다른 X 위치에 대해서 우리가 두 번 시그널을 얻으면 그 두 개의 서로 다른 위치에서 생성된 그 frequency가 달라지기 때문에 걔네들의 위치 구분을 할 수 있다. 이게 이제 frequency encoding이었고요. 어, 두 개의 서로 다른 frequency의 어떻게 보면 이제 combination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시그널을 얘를 frequency domain으로 어, 이 Fourier transform 같은 걸로 옮기면 그러면 얘를 두 개의 서로 다른 frequency에서의 이런 시그널로 구분할 수 있다 라는 것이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거고요. 어, phase encoding은 요거 이제 Y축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어, 특정 y 값의 구분을 하고 싶다 라고 하면 어, x축 gradient를 걸어주기 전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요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x축 gradient 걸어주기 전에 y 방향으로 gradient를 걸어주고 그러면 이제 y에 따라서 다시 필드의 크기가 달라지니까 y의 차이에 의해서 어, spinning proton들이 서로 다른 frequency 또는 서로 다른 phase 상태에서 회전 운동을 하고 있다가 x축으로 gradient를 걸어주고 내가 시그널들을 이렇게 쭉 read하면, 얻으면 그러면 어, y가 구분된 상태에서 x를 구분할 수 있는, 그래서 결론적으로 x와 y가 동시에 위치가 구분되는 그런 어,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먼저 Z 방향으로 슬라이스 선택하고 X 방향으로 위치에 따라서 구분하고 싶으면 그 횟수만큼 내가 시그널을 얻어주고 Y 방향으로 phase encoding을 하면 Y축으로도 위치를 구분할 수 있다. 자, 요 내용이 간략한 내용이었는데요. 그 내용 중에 어, 이제 많이 여러분들이 헷갈리실 수 있는 게 이 X축으로의 frequency encoding하고 Y축으로의 phase encoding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좀 더 어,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 넘어가면요. 이 X축으로의 frequency encoding은 결국은 두 번의 시간 동안 두 번 시그널을 얻는 거. 그래서 어, X축 위치가 다른 서로 다른 위치에서 시그널 크기가 A, B 이런 식으로 어, 두 개의 frequency, 두 개의 위치에서 시그널들을 내고 있다. 그러면 어, gradient 없는 상태로 시그널을 한번 얻으면 이 두 개가 서로 합쳐진 시그널의 크기가 되겠죠. 왜냐하면 지금 현재 A도 오른쪽 방향으로 net magnetization vector가 어, 위치하고 있고 B도 오른쪽 방향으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방향을 보고 있으면서 어, frequency로 운동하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 타임에 얻은 시그널은 두 개의 시그널의 크기가 합해진 거다. 어, 그리고 이제 gradient를 한번 주죠. X 방향으로 이렇게 gradient를 주면 요 위치와 요 위치에서 frequency가 달라지니까 걸리는 게 다르고 그러면 어, 이 왼쪽 위치에 있는 애는 시계 방향으로 구십 도 방향 tilt 되고 net magnetization vector가 오른쪽에 있는 거는 반시계 방향으로 구십 도 tilt 된다고 예를 들면 가정을 하면 그러면 어, 그 상태에서 우리가 시그널을 얻으면 그 시그널 크기 에스투는 지금 A와 B가 방향이 반대니까요. A의 크기 마이너스 B의 크기만큼 시그널이 얻어집니다.
자, 그래서 결국 두 번 얻었죠. 두 개의 서로 다른 위치의 시그널을 구분하기 위해서 gradient를 걸어주기 전과 걸어주고 난 다음에 두 번의 시그널을 얻으면 그 두 번의 시그널을 얻은 걸로부터 이 식이 두 개 만들어지고 그 식 두 개를 내가 풀면 그러면 이런 식으로 어, 미지수 A와 B를 구할 수 있다. 이게 이제 frequency encoding이었고요. 여기에서 어, Y까지 내가 구분을 하고 싶다 라고 하면 어, 그러면 이제 이게 phase encoding까지 같이 들어가는 건데 어, 좀 복잡해지겠지만 예를 들면 이제 A, B, C, D 네 개의 서로 다른 위치를 내가 구분하고 싶다. 그래서 A, B와 C, D는 Y 방향으로 차이가 있고요. 그리고 에이씨와 비디는 이렇게 X 방향으로 차이가 있는데 얘네 두 개를 다 고려해서 네 개의 서로 다른 위치를 내가 어, 분류, 부, 구분하고 싶다. 자, 그러면 음, 처음에 아무런 gradient가 없는 상태에서는 A, B, C, D 모두 오른쪽 방향으로 net magnetization vector가 어, 놓여져 있고 회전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시그널을 한번 얻, 얻었고 에스원, 그럼 얘는 모두 다 합친 크기만큼 얻어지죠. 그 상태에서 X축 gradient를 한번 주고요. 그러면 아까와 동일하게 왼쪽에 있는 두 개는 시계 방향으로 구십 도만큼, 오른쪽에 있는 두 개는 반시계 방향으로 구십 도만큼 이렇게 회전하게 되니까 결국 요때 다시 시그널 한번 얻으면 에스투, 얘는 에이씨를 더하기 A와 C를 더하고 B와 D를 더한 다음에 이 AC 더한 거에서 B와 D 더한 거를 뺀 만큼 시그널이 얻어지죠. 자, 이 상태로 식을, 내가 식을 두 개 얻었어요. 에스원과 에스투. 그 상태에서 어, 우리가 다시 한번 Y도 구분을 해야 되니까 Y축 gradient를 걸어주고 그러면 Y에 따른 Y 위치에 따른 구분이 생기죠. 그럼 처음에는 오른쪽으로 놓여 있었던 게 Y의 gradient를 걸어줬으니까 A와 C는 이렇게 어, 구십 도만큼, 얘는 구십 도만큼, 원래 C가 아까 보시는 것처럼 어, 되어 있었는데 걸리게 되죠. B와 D는 마찬가지로 어, Y의 구분, 아, 제가 참 착각했습니다. 어, Y의 위치에 따른 거니까 A와 B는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같이 가고 C와 D는 시계 방향으로 같이 이렇게 회전되죠. 자, 그러면 어, A와 B는 같은 크기의 Y축 gradient가 걸리고 C와 D는 다른 또 같은 크기의 Y축 gradient가 걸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회전이 되고 그 상태에서 시그널을 얻으면 이렇게 A 플러스 B 마이너스 C 플러스 D가 됩니다. 자, 그 상태에서 A, B, C, D가 서로 다른 이제 phase로 돌고 있죠.
X축 gradient를 주고 시그널을 얻으면 X 위치에 따라서 다시 회전 방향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X 위치가 똑같은 A와 C는 시계 방향으로 구십 도만큼 회전하게 되고요. 그러니까 A는 원래 이 상태였는데 시계만큼 회전을 해서 이 상태가 되고 C는 원래 이 상태였는데 구십 도 회전해서 이렇게 됩니다. B와 D는 이 상태였는데 반시계 방향으로 구십 도만큼 돌아서 이 상태가 되죠. 그래서 이 상태가 되고 나면 시그널 에스포는 A B C 플러스 D가 됩니다. 이 벡터의 방향을 잘 보시면 그럼 크기를 이렇게 결정할 수 있어요. 자, 결국은 그래서 요는 네 번의 시그널을 얻죠. 에스원, 에스투, 에스쓰리, 에스포. 그 네 번의 시그널을 통해서 미지수는 네 개. 그러면 마찬가지로 그 linear system을 풀면 이렇게 A, 미지수 A, B, C, D를 다 구할 수 있다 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어, 핵심 포인트는 Y를 구분하기 위해서 위치를 여기에 Y축 gradient를 주고 한 번 더 찍는다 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 요게 이제 마지막 어, 요약할 수 있는 슬라이드인데요. 어, radio frequency 비원을 우리가 이제 요, 요 타이밍에 걸어준다. 근데 요 radio frequency를 걸어줄 때 우리가 Z축 gradient를 준 상태로 이제 걸어주잖아요. 근데 내가 특정한 위치, Z 위치를 선택하고 싶으면 그 위치에 있는 크기로 계산된 frequency로 radio frequency를 걸어주고요. 그 상태에서 우선 Y축 gradient를 먼저 주죠. phase를 먼저 다르게 해주고 Y를 구분시켜 놓은 상태에서 X축 gradient를 여기 보시는 것처럼 쭉 유지한 상태에서 여기 푸른색 점이 뭐냐 하면은 이제 시그널을 내가 얻는 겁니다. 그래서 readout을 이렇게 쭉 하죠. 시그널을 내가 쭉 얻으면 그러면 결국은 이렇게 decay가 되는 상태에서 시그널들이 계속해서 얻어지고 그 얻어진 시그널들이 X축 방향으로 어, 구분이 된 정보를 주게 된다. 자, 그래서 어, X축 방향으로 내가 만약 resolution이 육십사 개의 서로 다른 방향, 서로 다른 위치에서 어, X축의 정보를 얻고 싶다. 그럼 이제 육십사 번을 우리가 찍게 되죠, 여기서. 그리고 만약에 Y축으로도 구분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어, 요 세트를 요 세트를 내가 어, Y축 구분하고 싶은 만큼 이제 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 우리가 이제 spatial encoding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는데요. 음, 결국 여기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흔히 어떤 특정한 평면, 그러니까 Z축 슬라이스를 선택했다고 가정했을 때 특정 평면에서 이제 이백오십육 by 이백오십육만큼의 resolution 이미지를 내가 얻고 싶다.
그러니까 내가 Z축을 선택을 한 상태에서 이렇게 어떤 이미지를 얻는데요. 이 이미지의 크기가 이백오십육 by 이백오십육. 어, resolution이라는 얘기는 이백오십육 by 이백오십육 개만큼의 여기 보시면 이제 이런 식으로 이백오십육 by 이백오십육만큼의 이제 픽셀이 생기는 거죠. 요 하나하나가 다 픽셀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면, 그래서 이백오십육 by 이백오십육의 이미지를 얻고 싶다 라고 하면 아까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요 X축 gradient를 준 상태로 readout을 쭉 하잖아요. 요 readout을 내가 X 방향으로 resolution이 이백오십육이기 때문에 이백오십육 번을 해야 되는 거고요. 그 이백오십육 번이 한 번에 Y에 해당하는 거니까 Y축 gradient를 다시 이백오십육 번을 각각을 준 상태로 X축 이백오십육 번을 읽어 드리면 되는 거죠. 이해하셨나요? 그래서 어, Y 방향으로 이백오십육 번의 서로 다른 excitation으로 phase encoding을 해준 상태로 그 각각의 phase별로 X축 gradient를 주고 이백오십육 번을 readout을 한다. 자, 그러면 요 위에 이야기를 이제 이해할 수 있는데요. 결국 그러면 음, 이 phase encoding 하는 direction, 이게 Y 방향이죠. 이게 Y 방향. 요 phase encoding 하는 direction으로의 resolution, 그러니까 내가 Y축으로 얼마나 서로 다른 위치를 구분하고 싶으냐. 그 resolution은 결국 어, 이 excitation을 몇 번, 몇 번 반복하느냐를 결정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Y 방향으로 두 개의 서로 다른 위치를 구분하고 싶다. 즉 Y 방향으로는 resolution이 이밖에 안 된다. 그러면 어, 그냥 Y 방향으로 phase encoding을 안 하고 또는 한 상태로 그렇게 이제 두 번 repeated excitation을 해주면 되죠. 그래서 즉 아까 여기서 보신 것처럼 여기서 보신 것처럼 Y방 Y 방향 phase encoding 없는 상태에서 X gradient를 주고 두 번 찍고 Y 방향 gradient를 한번 주고 X gradient 주고 두 번 찍고, 그래서 phase encoding을 결국 어, 몇 번 하느냐는 Y 방향으로 내가 몇 개의 위치를 구분하고 싶으냐, 즉 resolution에 의해서 결정된다 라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 왜 phase encoding이냐, 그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 얘네는 이제 결국은 Y 방향으로 서로 다른 위치별로 어, phase가 다른 상태에서 운동이 되고 있는데 그때 X축으로 gradient를 주고 내가 X축 방향의 resolution만큼 시그널을 read하면 그러면 Y가 다른 거를 구분할 수 있다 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잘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그림으로 우리가 표현을 하면 Z 방향으로, 이게 Z 방향 슬라이스 하나를 선택을 하죠. 그러면 어, 내가 요 슬라이스, 요 위치에 슬라이스를 내가 어, imaging 하고 싶다 라고 하면 요 위치에 걸리는 요 Z의 어떤 특정 어, magnetic field strength가 생기잖아요. 그 위치에서 계산된 frequency Larmor equation에서 의해서 그 frequency로 비원을 걸어주고 그런 다음에 excitation을 시키고 relaxation을 시키면 이제 요 슬라이스, 요 평면만 계산이 되죠. 요 평면 내에서도 이제 요 노란색이 Y, 요 붉은색이 이제 G, X인데요. 요 평면 내에서도 X와 Y를 구분하고 싶으면 먼저 Y resolution만큼 excitation을 반복해서 시키고 그 한 번 한 번마다 X축 gradient를 주고 시그널을 내가 원하는 횟수만큼 readout을 한다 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계속 반복을 하면 그러면 어, 결국 내가 원하는 X와 Y resolution으로 한 평면에 이미지가 만들어지고요. 그 평면이 만들어졌으면 다시 이제 Z축 방향을 바꿔서 뭐 예를 들면 좀 올려서 요 다음 Z축 슬라이스에서 다시 excitation, 그러니까 slice를 selection을 하고 그럼 그 평면이 이렇게 다시 만들어지잖아요. 그 평면 내에서 다시 X와 Y gradient encoding을 통해서 어, 다시 이미지를 만드는, 그래서 이렇게 쭉 G 값을 바꿔가면서 어, 슬라이스를 얻어내면 최종적으로 삼 차원 엑스와이지 전체 어, 볼륨 이미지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spatial encoding에 대해서는 어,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결국 요약을 하자면 어, 우리가 지금까지 비제로 static field와 비원 알에프 field 여기다가 마지막에 G, X, Y, Z라는 세 가지 축으로의 gradient까지 다 합해지면 그러면 이제 최종적으로 어떤 삼 차원의 한 위치에서의 시그널을 우리가 다 구할 수 있다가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어, spin echo 이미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